그 다음에 쟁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빨리 끝내겠습니다. 간접보상도 챙겨야 한다. 간접보상. 간접보상. 예를 들면 LH 기준, 여기도 똑같이 적용될 거예요. 우리가 이거 볼게요. 기준이 되는 농지 보상가가 한 얼마 정도예요? 세로가 농지 만약에 이게 50%니까 이게 농림지역이 50%니까 한 80만 원 기준 잡을게요. 80만 원. 그죠? 얘네들이 만약에 갈살리처럼 보상된다 이러면은 평당 80만 원. 평당 이런 농지가 만약에 평당 80만 원 나왔다. 예를 들어 볼게요. 80만 원 나왔다. 그럼 내가 이걸 얼마에 사냐? 이 친구들이 요거 감정한다 그랬잖아요. 만약에 세로가 농지가 보통 80만 원 나왔다. 이러면은 요 감정 금액은 7배 한 금액 생각하시면 돼요. 7배. 7배. 그러면 뭐예요? 7, 8에 56, 560만 원. 560만 원. 560만 원, 이 감정 가격이 560만 원인데 나는 얼마에 사요? 64%를 사요. 64%. 64%를 그냥 60% 하면은 뭐 5, 6에 30, 한 320만 원. 나는 560만 원짜리를 한 320만 원 정도에 사는 거예요. 320만 원 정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주대책이 그런 거예요. 이주대책이. 그러면은 평당 한 240만 원을 싸게 사죠. 240만 원을. 그죠? 240만 원을 싸게 사죠. 240만 원을 싸게 사고 그걸 80평을 사니까 얼마예요? 한 2억 정도를 싸게 사는 거죠. 전체로 금액으로 따지면 2억. 그죠? 2억. 그러니까 요런 이주대책 농지는 프리미엄이 붙는 거예요. 프리미엄이. 그죠? 2억. 그런데 보상가가 아까 전에는 80만 원 나왔어요. 80만 원. 이번에 100만 원, 내가 20만 원 올려갖고 100만 원 나왔다 쳐요. 100만 원. 아까 전에 80만 원 나왔을 때는 프리미엄이 2억이에요. 그죠? 100만 원 나오면 7배로 파니까 얼마예요? 700만 원이죠. 700만 원. 그죠? 700만 원, 감정가격이 700만 원이겠죠? 그 700만 원에 나는 얼마에 사요? 64%에 사죠. 그죠? 그러면은 한 450만 원. 그죠? 그러면 250만 원이죠. 250만 원. 250만 원 곱하기 80%, 80평 하면 P가 얼마예요?
2억.
그죠? 하여튼 더 크죠? 훨씬 크죠? 아니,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100만 원, 200만 원 할게요. 만약에 이걸 100만 원, 내가 농지가 100만 원 보상됐어. 100만 원. 100만 원 보상되면 뭐예요? 7배니까 700. 700에 64%니까 6, 7에 42, 한 650. 그죠? 차액이 평당 250이죠. 차액이 평당 250. 근데 이게 150만 원에 보상됐어. 150만 원에. 150만 원에 보상되면 얼마에 7배니까 1000만 원이죠. 1000만 원에 64%니까 640만 원이니까 차액이 얼마예요? 차액이 360이죠. 360. 그죠? 그럼 250이고 프리미엄 가치가 평당 250이고 360이니까 평당 뭐예요? 110만 원이 더 나죠.
그러면 8,800만 원, 9천만 원. 그러니까 100만 원 보상될 때보다 150만 원 보상될 때 프리미엄이 9천만 원이 더 붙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상가는 무조건 높아야 돼. 왜 보상가는? 보상가가 낮으면 이 프리미엄도 많이 낮아져.
아, 잠깐만.
예.
근데 조성원가라는 것은 보상협의회에서 서로 협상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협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전에 해보니까 조성원가라는 게 평수도 이제 저기 협상을 하지만 조성원가가 보통 70%에서 뭐 100%까지 이렇게 탄력적으로 그 사람들 <clears throat> 보상직마다 적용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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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협상을 이제 잘 되면 70% 할 수도 있고 뭐 잘 안 되면 90% 100%까지 가는데 지금 14%니까
예. 예. 우리 뭐 어르신이 하는 말씀이 뭐 저건 아니고, 예, 예.
14%니까 아니 저라면은 뭐 손해가 크지.
아, 제가 그거는 왜 64%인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요 기준이 되는 금액은 감정금액입니다. 감정금액.
예.
감정금액의 80%가 조성원가예요. 조성원가의 80%가 내가 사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88에 8 곱하기 8, 80 곱하기 80 해가지고 64%라고 얘기하는 거야, 내가. 64%. 보통 통계적으로 그렇게 나와. 다 대부분. 계산해보면. 여기도 나중에 끝나고 나서 계산해보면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저게 이제 이주택지 중에서 위치하고 조성원가 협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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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죠? 그거는 이제 지금부터 조정을 해야죠.
예, 그런데
예, 예.
이게 걔들이 협상을 해보니까 이게 70% 옛날에 우리 여기가 70%까지 협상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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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70% 되는데도 전부 기억이 거의 없더라고요.
요즘은 대부분 80%예요.
예.
조성원가의 80%예요.
지금은 한 10년 지났으니까 어떤지 모르는데 옛날에는.
예. 예. 그게 뭐 산술적으로 뭐 80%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고 조성원가 마이너스 생활기반시설 비용 뺀 걸로 하거든요. 생활기반시설 비용 뺀 게 요게 보통 한 20% 정도 되더라고. 얘네들 계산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조성원가의 80%고 감정가격의 64%죠. 감정가격. 보통 그렇게 계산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프리미엄을 따질 때는 조성원가 기준 프리미엄을 따지는 게 아니고 감정가격, 남들이 사는 금액 기준 프리미엄을 따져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뭐 산식으로 계산하면 보상금 50만 원 올라가면 프리미엄은 9천만 원 이상 올라가요. 진짜 실제 계산해 보면. 그래서 보상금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특히 이주대책 요런 분들, 이주대책자들. 그래서 요게 이제 전포경동 단독주택용지 기준일은 다 똑같습니다. 우리는. 예, 전포경동 단독주택용지는 80평 규모의 뭐요? 뭐 건폐율 60%, 용적률 180%, 경우에 따라서는 200%도 주는 데 있어요. 용적률. 그래서 4층까지 질 수 있고 1층에 식당 들어가고 2, 3층에 원룸 들어가고 4층에 주인 사는 집들. 보통 가구 수가 5가구에서 6가구. 이거는 아산시하고 다 협의해서 정하는 겁니다. 그죠? 요게 이제 전포경동 단독주택용지고 주거전용 단독주택용지는 크게 효용은 없어요. 이거 받아야 돼, 이거. 이거 받으면 효용이 싸기 때문에 요것도 줘. 요거 받으면 요것도 줘요. LH는. 근데 이거 두 개 프리미엄 합친 것보다 요거 하나 프리미엄이 훨씬 비싸요. 통계적으로. 주거 전용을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를 주기도 해요. 아파트를. 왜냐하면 과천 이런 데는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기 때문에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아파트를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양주택 전용 면적 85제곱미터만 35평 정도 됩니다. 35평. 그 다음에 돈으로 주기도 해요. 돈은 1200에서 2400. 그러면 프리미엄을 따지면 아까 전에 80만 원 보상됐을 때 요거 프리미엄이 얼마예요? 요거 프리미엄이 그죠? 2억 좀 넘겠죠? 요거는 프리미엄이 1억 될까 말까야. 그죠? 요거는 프리미엄이 계산해보면, 계산하면 계산하식 나와요. 계산해보면 한 3천만 원. 이것도 싸게 사요. 왜냐하면 분양 가격의 한 80% 사. 분양 가격의 80%로. 그죠? 요거는 프리미엄이 돈으로 받는데 1200에서 2400. 그러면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뭘 받아요? 요걸 받아야 됩니다. 요걸. 그죠? 당연히. 요 택일이니까. 그 다음에 주택의 특별공급이라는 게 있어요. 주택의 특별공급. 이건 뭐냐면 내가 주택은 있는데 여기 안 살아. 안 살아가지고 이주택 대상자가 안 돼요. 그러면 근데 다른 데 주택이 없어. 다른 데 주택이 없으면 뭐예요? 나는 하나뿐인 주택이 공익사업에 의해서 철거되죠. 그러면은 철거민에 해당돼가지고 85제곱미터, 그러니까 35평 규모의 아파트를 특별공급, 국민주택을 특별공급 받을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이것도 이제 모르면 잘 안 되고. 그 다음 주거이전비. 주거이전비는 2019년 5월 30일 이전부터 거주하면 2개월치 주거이전비 이래갖고 1인 기준 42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사비. 이사비는 지금 이사도 이사비 <laughs> 주도록 돼 있어. 보상계획 공고 열람일이니까 얘네들이 뭐 보상계획 공고 열람을 한 내년 중반기 이후로 봐야 되니까 한 20평 기준 160만 원. 그죠? 이주대책은 뭐예요? 주거용 건축물이어야 돼요. 대장을 뗐을 때 주택이라 나와야 돼. 내가 무허가 주택이면 89년 1월 24일 이전에 거주했다는 걸 입증해야 돼. 무허가면. 89년 1월 24일에 거기 주민등록이 돼 있다는 거. 누구라도. 그죠? 그래야지만 될 수 있습니다. 주거용 건축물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주택 소유, 땅 소유권자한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주택만 가지고 있으면 주택 소유자한테 나와요. 그 다음에 내가 살고 있어야 됩니다. 살고 있어야 돼. 이 사는 걸 어떻게 조사하냐? 우리 지장물 조사하죠? 맨 처음에 지장물 조사하죠? 그때 조사해. 그러면, 저희가 언제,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저 서울에서, 경기도인데, 경기도에서 이분이 실제 거기 살아. 조카랑 둘이서 살아요. 이분이 건물 소유자야.
건물 소유자인데 이분이 직장 때문에 맨날 밖에 나가 있어요. 밖에 나가 있어가지고 조카도 이제 미혼이니까 밖에 놀러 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장물 LH에서 지장물 조사 가는데 문 좀 열어달라 이러니까 이 사람이 순진하게 옆집에 열쇠를 맡긴 거예요. 그래서 옆집 아저씨가 문을 따줬어. 따주고 들어갔어. 들어가서 LH 직원이 이렇게 이제 지장물 쓱, 뭐 솔직히 주택은 이사비로 하니까 조사할 것도 없는데 이게 실제 누가 사는지 조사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실제 누가 살기 위해서 조사하는 게. 들어가서 아, 여기 누구 살아요? 그러니까 이 옆집 사람이 여기 조카 살아요. 그래서 옆에다가 조카 거주. 그러면 안 줬어. <laughs> 조카 거주한다고. 자기가 거주 안 한다고. 언제 조사한다는 거예요? 지장물 조사할 때 조사를 해요. 실제 누가 사는지. 그러니까 지장물 조사할 때는 내가 이주대책 대상자면 반드시 내가 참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은 안 해가지고 소송까지 갔어요. 소송까지 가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겼죠. 이겨가지고 이긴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카드를 전부 다 그 주변에 썼어. 그 주변에서. 그러니까 실제 거주 사실이 입증돼가지고 이제 소송에서 이겼지만 그 과정이 어렵잖아요. 지난하잖아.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할 거 아니에요. 내 대로 다 봤는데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죠? 조카, 이 옆집 사람이 조카 산다고 얘기해가지고. 그죠? 하여튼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점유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르신이 사는데 건강이 안 좋으셔. 그러면은 큰아들을 무조건 전입신고를 해놔야 돼. 그죠? 그러면 큰아들한테 나와요. 나중에 잘못되더라도. 왜냐하면 우리가 뭐 오늘 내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앞으로 2, 3년은 더 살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아무리 적게 봐도 2억을 그냥 국가에서 그저 주는 거예요. 사시는 분들한테. 그죠? 그리고 위치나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값치는 많이 틀려집니다. 이게 위치도 중요해요. 위치도 중요하지만 일단 위치가 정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문제야. 예를 들면 이 주변에도 이렇게 공공주택 사업으로 개발된 데 많죠. 그런데 보면 차선은 두 개인데 왜냐면 1층에 식당이 있으니까 양 사이드에 주차를 해요. 주차를 하면 실제는 차선이 하나뿐이 없어. 교행이 안 돼요. 그죠? 그러면은 이런 걸 고칠 수 있는 건 딱 하나 있어요. 도로 너비만 12m 이상으로 잡으면 돼. 그죠? 그럼 차량 폭이 한 2.5m니까 도로 너비만 하면 양가에 뭐예요? 그 차를 대고도 내가 교행이 가능한 거죠. 그거를 이 계획을 세울 때 반영하게끔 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주차장. 항상 주차가 문제니까. 그죠? 부동산 가격은 제가 이제 어르신들한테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가격은 절대 스스로 오르지 않습니다. 스스로 오르지 않아요. 딱 두 가지 요인. 화폐 가치가 떨어졌어. 우리가 30년 전에 제가 어렸을 때 짜장면이 700원이었는데 지금 똑같은 게 7,000원이야. 그죠? 30년 전보다 10배 이상 안 오른 건 잘못 산 거야. 일단 결론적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국가가 세금 들여서 올려주는 거예요.
국가 내 땅 옆에 국가가 세금 들여서 도로 나면 내 땅에 올라가. 그죠? 그러니까 이주대책도 값어치를 높이는 뭐예요? 주변에 기반시설을 잘 해놓는 거야. 만약에 이주대책 부지 옆에 공원이 설치돼 있어. 그러면 뭐예요? 국가가 세금 들여서 내 앞마당 관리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땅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복합적으로 우리가 위치도 중요하지만 수요, 위치는 뭐예요? 이 식당이나 임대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위치야 되고, 그러면 내가 이용상에 어떻게 편의를 가져올 것인지 거기에 대한 연구도 해야 돼. 솔직히 가격보다는 지금은 이런 걸 연구해야 돼요. 우리가. 가격은 지금 할 필요도 없어. 솔직히. 나중에 평가서 잘 선정해서 주변에 거래사를 쫙 분석한 다음에 우리한테 유리한 거래사를 추출해가지고 요놈한테 뭐예요? 학습을 시켜서 이걸 지키도록 만들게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우리 사장님들께서 원하는 목표 금액만 좀 만들어 놓고요. 하여튼 이주대책은 그렇고, 생활대책. 생활대책은 이제 평수는 8평입니다. 8평. 8평인데, <clears throat> 생활대책은, 한번 보세요. 실제는 이게 돈이 많이 듭니다. 이게 상상 외로 이제 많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요거는 감정가격에 사잖아요. 이거는 감정가격 기준에서 64%지만 이건 감정가격에 사잖아요. 근데 이걸 감정을 언제 한다 그랬어요? 25년도에 우리 사업지구에 들어가서 생활대책 용지 감정을 해. 그때 상황이 어때요? 25년도에? 25년도에 우리 내가 살고 있는 곳의 상황이 어때요? 펜스만 쳐져 있고 지금하고 똑같죠? 그죠? 지금하고 똑같을 거 아니야. 철거하기 전이니까. 그러면 이 감정가격은 물건을 안 보고 평가해요. 상상으로. 우리가 부동산을 감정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야, 여기 임대 수익이 1년에 1억 나니까 0.1%로 하나 하면 10억. 이게 수익 방식. 그죠? 옆에 있는 부동산이 1억에 거래됐으니까 이것도 1억. 비교 방식. 그 다음에 뭐예요? 이 부동산을 만드는데 토목공사비 얼마, 소지를 취득하고 토목공사비 얼마 들어가고 건물 세우는데 얼마, 원가 방식. 그러면 이때 이 감정은 뭘로 평가해요? 원가 방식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어. 원가 방식으로. 이것도 원가 방식으로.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요? 새로 가공지 보상가가 80만 원이면 뭐예요? 감정가격이 7, 8, 56, 560만 원일 거다. 그러면 요건 얼마냐? 560만 원에 한 1.5배에서 1.6배 하면 돼. 그 정도 나와. 그죠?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이 감정가격이 낮아요. 생각보다. 나중에 조성되고 나면 경험칙에 비추어 보면 지금 계산해보면 얼마예요? 560만 원에 1.5배 하면 한 800? 그죠? 나중에 다 조성되면 1600 갑니다. 1600. 두 배는 올라, 두 배는. 그죠? 근데 요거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잘 몰라. 외지인들은 알죠. 외지에 이제 돈 많으신 분들은 아니까 중개업소에 보통 수도권은 중개 수수료로 딱지 하나 사는데 200만 원을 줍니다. 200만 원을. 여기는 한 100만 원 정도 주겠죠. 그러면 이제 중개하시는 분들이 여기다 붙여놔. 생활대책, 뭐 상담 이래가지고 그걸 중개를 하려고 해. 그죠? 근데 굳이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요런 걸 알면 우리 주민들이 이렇게 못 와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하여튼 요것도 생활대책도 중요하다. 이거는 주민들 거니까요. 그 다음에 협의자 택지. 협의자 택지는 400제곱미터 이상을 내가 협의양도하면 뭘 받을 수 있냐면 주택은 못 받습니다. 여기는. 주택은 수도 개발제한구역은 400제곱미터 이상을 협의양도하면 내가 주택을 감정가격으로, 분양가격으로 분양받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개발제한구역이 아니고 전부 다 계획관리, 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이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되고 우리는 400제곱미터 이상을 협의양도하면 주거전용 부지를 감정가격에 살 수 있어요. 감정가격에. 근데 이 협의자 택지는 거의 프리미엄이 안 생겨요. 생각외로 뭐 LH에서 이번에 뭐 광고 솔직히 지금 말씀드리지만 올 초에 우리는 죽겠더라고요. LH 사태 때문에. 마치 올 초에 어떻게 났어요? 올 초에 보상받는 사람이 뭐 큰 은혜라도 입은 것처럼 막 이렇게 완전히 방송 3사에서 다 광고를 때려버렸잖아요. 그죠? 뭐 토지의 가장 전문가인 LH에서 이 보상 투기를 한다고. 그죠? 근데 지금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대장동 때문에. <laughs> 대장동 때문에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피해자라는 게 전국적으로 광고가 돼버린 거죠. 이 피수용 주민들이 진짜 피해자죠. 어떻게 보면. 하여튼 그런 점, 그래서 이제 그때 협의자 택지를 받기 위해서 뭐 LH에서 뭐 1000제곱미터 이상으로 뭐 땅을 쪼갠다 막 이런 뉴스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게 이거예요, 이거. 이건데 실질적으로 프리미엄이 없어요. 거의 실질적으로 감정가격에 사는 거고, 협의자 택지는 내가 그 지역에 살지 않는 한 의미가 없어. 왜 그러냐면 협의자 택지는 한 100평 정도 주거든요. 근데 건폐율 40%에 용적률 120% 뭐예요? 3층까지 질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는 가구수가 두 가구에서 세 가구뿐이 안 돼. 이거는 뭐예요? 건폐율 60%에 용적률 180에서 200% 들어가 상가도 가능하고 1층에 상가 가능하고 들어갈 수 있는 가구가 5가구에서 6가구니까 뭐예요? 내가 임대를 놓을 수 있어. 임대를. 그 뭐 우리 산업단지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근데 이건 내가 살지 않는 이상은 의미가 없는 거지. 두 가구, 세 가구인데. 들어갈 수 있는 상업용은 안 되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의미가 없고, 저희가 우리가 주거전용 요거를 이주대책을 받으시는 분들이 뭐 여기 한 60명 정도 되면 60명 정도 되면 저희는 어르신들한테 그래요. 팔지 마라. 하남 미사지구 보상가가 한 120에서 한 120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그 프리미엄 따지면은 한 2억 정도였었는데 2억 얼마 정도였었는데 이 수용재결 시점에 내가 그건 한 2012년도죠. 2012년도에 수용재결 시점에 1억 2천짜리 매매계약서를 써줬어요. 수용재결 시점에. 1억 2천짜리 매매계약서를 써줬는데 뭐예요? 25년도 추첨할 때, 계약 추첨할 때 되니까 프리미엄이 4억에서 7억 갔어. 그죠? 입주할 때 가니까 프리미엄이 10억에서 15억 갔어. 그죠? 그래서 지금 팔면, 그죠? 불법이야. 불법일 뿐만 아니라 형사처벌도 돼요. 걸리면. 불법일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금액도 싸. 금액도 2억도 잘 못 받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팔지 말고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분양을 받든지 자식들한테 주든지 그렇게 뭐 피치 못하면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 만약에 560만 원, 아까처럼 600만 원이 쳐요. 600만 원이어서 평당 350만 원이었어요. 60% 해가지고 350만 원이에요. 그럼 80평이면 얼마가 필요해요? 38에 24, 2억 4천, 58에 40, 2억 9천이 2억 8천이 필요하죠. 땅을 살려면. 그죠? 그 다음에 그 위에 건물 지려면 요즘 건축비가 올라가지고 한 6, 8억 들 거야, 여기는. 6, 8억. 서울 수도권은 8억에서 10억 들고. 그죠? 그러면 아무리 싸게 잡아서 건물 짓는데 6억 든다 쳐요. 그러면은 돈이 얼마 들어요? 한, 얼마 들어? 어? 한 뭐 10억 가까이 들어. 10억 가까이 드는데 땅 살 때 2억 8천, 2억 8천이라 그랬죠? 2,800만 원 계약금만 있으면 90% 대출돼요. 왜냐하면 이 시점 가면 그 땅값이 한 1.5배로 올라 있어. 내가 2억 8천에 사지만 원래 시세는 얼마예요? 6억이니까, 6,600이니까. 원래 시세는 6, 8, 4, 8, 4억 8천짜리 아니야. 그 4억 8천짜리가 25년도 가면 뭐예요? 한 8억 9억은 가 있어. 일단. 근데 그 2억 8천 대출이 안 되겠어요. 다 된단 말이야. 2천만 원만 있으면 살 수 있대. 땅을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내가 팔지 마라. 팔지 말고 끝까지 가지고 계시다가 적법하게 팔 수 있는 건 그건 언제냐면 25년도에 매매계약 체결하고 원주민에 한해서 한 번만 양도할 수 있어. 원주민에 한해서. LH 동의를 얻어가지고. 그럼 그때 팔면, 그때 피치 못해서 팔게 되면 그거는 이제 적법하게 팔 수 있는 거죠. 팔 수 있고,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하겠다, 투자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다른 거 투자하지 말고 이걸 사라 그래요. 이걸. 이게 프리미엄이 많이 생기니까요. 이주대책은.
그러니까 이 협의자 택지에 비하면 이게 훨씬 나중에 이득이 됩니다. 나중에 뭐 이렇게 보시면 저희 경험상 주변을 살펴봤을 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은 이거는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환경영향평가할 때 19년도 환경영향평가할 때 이용 계획이에요. 여기 대천이 있고, 그죠? 이순신대로가 요 밑에 있죠. 밑에 있고 요 공동주택을 이렇게 쭉 깔아놓고 이게 이제 산업단지 이렇게 돼 있는데 하여튼 이주대책 위치는 수요가 있어야 됩니다. 어차피 1층에 식당이 있기 때문에 식당을 이용할 주민이 있어야 돼, 시민이. 그게 고려해가지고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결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LH에 요구를 해야 돼요. 요구를. 대로변 아니면 대부분 받아줘요. 대로변 아니면. 그죠? 그러니까 하여튼 그렇게 계획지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주정착금 뭐 산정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참고적으로 보세요. 주거 이전비가 2인이 630만 원, 그죠? 이사비가 20평 기준 160만 원. 이렇게.